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삼 장 육 절 칠 절 두 절 함께 묵상합니다. 너희가 공세를 바치는 것도 이를 위함이라. 저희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공세를 받을 자에게 공세를 바치고 국세를 받을 자에게 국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했습니다. 세상이 잘못되어 가는 것 같지만 그 세상의 시계 위에 하나님의 정확한 시계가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종자들의 권세도 하나님의 손에 있기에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했습니다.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쓰임받기 위해 지으셨다는 말씀처럼 그들을 권세의 위치에 두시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앞에 세금도 정직하게 바쳐져야 한다는 말씀으로 다시금 듣습니다. 예수님을 세상 권세인 총독 아래로 붙여넣으려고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했을 때 주님은 그들의 계획을 다 아시고 동전 하나를 가져오게 하시고 그 형상과 그림이 누구의, 누구의 것이냐 물었을 때 그들이 가이사의 것이라고 대답했지요. 그랬을 때 주님은 가, 음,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권세 아래 있지 않고 세상 위에 다스리고 있기에 주님은 만물 위에 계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로, 교회의 머리를 주셨느니라 했습니다. 선과 악이 함께하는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죄책감 없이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헌금을 우리가 힘껏 드리는 것은 그 물질이 어떻게 쓰이는 것 같이 걱정하는 사람이 없지요. 하나님께서 드려진 물질을 복음 전파에 잘 흘려 보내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세금도 가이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으로 드려야 함을 다시금 깨닫게 하십니다. 할렐루야.